자, 한번 해볼게요. 이 상태 될 수도 있습니다.
네네.
뭔가 느낌이 다른데? 느낌이 다른데? 아이씨.
<laughs>
씨피유만 바꿔볼게요.
네. 네.
네.
당근에서 그 중고로 샀는데 한 일주일 정도는 잘 썼어요.
네. 네.
근데 제가 윈도우 십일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램을 교체를 하고 나서 켰는데 그때부터 무한재 부팅이 계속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램 접촉 불량인가 싶어서 접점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그 스프레이 있잖아요.
음. 음.
아, 접촉부활제?
아.
네, 그것도 뿌려보고 파워도 혹시나 싶어가지고 육백 와트짜리 잘 되는 걸로 바꿔서 해봤는데
네.
네네.
다른 컴퓨터에서 할 땐 다, 다, 다 잘 돼요. 램도 다른 데 꼈을 때 다 잘 되고 하는데 얘만 오면은 다 계속 제-, 무한재 부팅이 일어나는 상황이거든요.
음. 네.
네, 개인이 해볼 수 있는 조치는 다 해보셨다라고 보면 돼요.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이해했습니다.
네네.
여기는 원래 없었어요, 여기 옆에는?
아, 있었는데 제가 깜빡하고 집에서 놓고 왔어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갑자기 그랬다는 거죠, 증상이?
그쵸. 윈도우 십일 깔고 램 교체한 순간부터 계속 그러는 거예요.
램 다 빼고 해도 똑같아요?
네네. 램 다 빼고 그래픽카드 다 빼고 그냥 단순히 메인보드만 연결해봤는데도 그렇게.
네. 그럼 원래 구매했던 게 이 상태인 거죠? 원래 그냥?
그렇죠, 그렇죠.
근데 메모리 하나는 어디 갔어요?
메모리 세 개만 이-, 끼어있는 거예요. 팔 기가, 사 기가, 사 기가.
원래, 원래 그렇게 사셨어요?
네, 그렇게 해서.
아, 예, 안 돼요.
아, 그래요?
게임용이에요?
게임용은 아니고요. 사무용에다가 그냥 간단한 롤 정도 하는?
아, 그러면? 왜냐면은 메모리는 어쨌든 듀얼 구성하셔야 돼요.
네. 네.
그러니까 두 개 혹은 네 개.
아, 그래요?
어느 정도냐면은 십육, 팔 구성하는 것보다 팔, 팔이 더 나아요.
음.
그러니까 십육, 팔은 이십사니까 더 높으니까 좋을 줄 아시는데, 이게 뭔가요?
아, 네.
씨피유가 아이 세븐 육 세대인가요?
아이 파이브 팔천오백일 거예요.
아, 팔, 팔 세대.
네.
오.
팔천오백일 거고.
그래픽카드는 천육십이고요.
네네네. 아마 그 전 사용자가 청소를 안 했는지 좀 그 상태는 네, 좀 그렇긴 하거든요.
오케이. 네. 네, 청소도 해드릴게요. 일단 증상부터 보시죠.
네네.
네. 저희 유튜브 보고 연락 주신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음, 말도 안 되게 싸.
그렇죠, 그렇죠.
진짜 싸게 샀네요.
그래서 상태를 묻진 않고 한 거예요.
어, 아, 아, 그런 경우가 있죠.
<laughs>
예. 아니, 근데 요즘 당근에서 싸게 사는 대신에 상태 이상한 게 너무 많-, 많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지금 저쪽 지금 책상 위에 오른쪽에 있는 본체는 되게 싸게 사신 거 맞는데 아예 조립을 아예 그냥 잘못한 거예요.
네. 네. 음.
제가 보기엔 그 판매자가 조립을 혼자 해보다 포기한 것 같거든요.
음. 음.
수냉 쿨러 위치도 잘못 달고 쿨러도 뭐 두 개인가 세 개 빼놓고, 저거는 그래서 아예 케이스 바꿔서 재조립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이건 뭐 그런 건 안 보여요.
음. 음. 음.
일단 눈에는.
네.
네. 일단 전원은 들어가고, 로고는 뜬다고 하셨나요? 로고?
로고는 안 떠요.
로고도 안 뜨고 이렇게 꺼져요 그냥.
네, 그쵸.
물론 더 해봐야겠지만 사실상 확률이 높은 거는 씨피유나 보드 쪽이에요.
네.
그러니까 비용이 들어가는 쪽 문제거든요.
네, 저도 그건 대충 예상하고 오긴 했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이, 이렇게 들어 나갔다 하는 거는 제 경험상 아닐 수도 있지만 거의 보드였어요.
네. 네. 네.
보드 아니면 파워인데 파워를 바꿔도 똑같다고 하시니까 차라리 파워가 금액은 제일 저렴하거든요.
아. 네네. 네.
일단 하나씩 빼볼게요.
네네. 아, 그리고 이러다가 갑자기 한 번씩 돼요.
음, 음, 음. 그쵸. 운 좋게.
네, 갑자기 한 번씩 됐다가 또 한참 안 됐다가.
메모리 구성이 사 기가 팔, 사.
팔일 거예요.
그러면은 십육 기가는 이렇게 구성한 거죠?
음. 그치, 그치.
팔십팔이 돼야 돼요. 그럴 거면 일단 그럼 팔 기가 하나를 꽂아주고, 그 수은전지 초기화 방법이 그냥 인터넷 나와 있는 대로 빼고서 그냥 버튼 눌러보고 그렇게 하신 거죠?
음. 그쵸, 그쵸. 예.
아, 근데 가격 생각하면은 어디가 하자라 하더라도 되게 잘 사시긴 했네요.
네. 그러니까요. 안 되면은 그냥 부품용이라도 팔까 싶었는데 보드를 하나 새로 간다 해도 거의 그냥 일반 중고가격이랑 비슷하게 나갈 것 같아가지고.
네. 네. 그쵸.
예.
자, 한번 해볼게요. 이 상태로 될 수도 있습니다.
네네.
뭔가 느낌이 다른데? 느낌이 다른데? 아이씨.
<laughs>
씨피유만 바꿔볼게요.
네네.
그래도 안 되면 어차피 저희도 보드를 찾아보고 해야 되는데 그건 맡겨놓고 가셔야 돼요.
네.
괜찮으시죠?
음, 네네.
알겠습니다. 제가 쿨러는 서비스로 좋은 건 아니더라도 바꿔드릴게요.
네.
그냥.
오, 감사합니다.
어, 다행히 핀이 휘거나 그런 것 같진 않아서 테스트용 씨피유 팔천사백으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봅시다. 똑같네.
음.
그럼 이거는 자, 마지막으로 메모리랑 그래픽카드 해볼게요.
네.
혹시 모르니까 덜컥 바꿨다가 딴 데 문제면은.
네.
제가 볼 땐 거의 보드 같습니다. 보통 이런 증상이. 아, 보드로 접근해 볼게요. 자, 어제 당근마켓에서 구매했던 컴퓨터 아이 파이브 팔 세대 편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고객님 씨피유를 저희 갖고 있는 다른 보드에다가 어, 붙여서 한번 부팅 해볼게요. 자, 전원 넣었습니다. 오케이, 보시는 것처럼 화면 잘 나오고요. 부팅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트 디바이스 잘 인식되고요. 자, 고객님께서 케이스까지 그냥 교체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케이스 교체까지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은 마무리 됐습니다. 케이스 바꾸니까 훨씬 깔끔하죠? 사실은 지금 영상이 찍지 않았지만 테스트도 한 시간 정도 진행했어요. 그래서 문제 없는 거 확인했고, 뭐 따로 소음이 있거나 그런 것도 아니라서 이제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뭐 아무튼 당근마켓에서 구매한 지 일주일 만에 보드가 사망해버린 그런 케이스네요. 저희도 사실은 중고 컴퓨터가 주력으로 제일 많이 나가거든요. 어, 아무래도 많이들 찾아주시는데 그나마 저희는 뭐 부품이나 컴퓨터 재고를 많이 갖고 있어서 그때그때 고쳐드리긴 합니다만, 개인이 구매했을 때는 이렇게 후처리가 쉽지 않은 것 같긴 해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